안녕하세요, 클링키입니다. 오늘은 A4용지로 종이비행기 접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오늘은 투창의 투창, 아주 강력한 투창을 접을 거예요. 그래서 접는 방법과 날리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접는 방법은 제가 일부러 파일럿 분들이 잘 보이게 노란색으로 했어요. 일단 이렇게 접으세요. 그리고 여기 이 네모난 부분이 여기 이 가운데 선에 맞도록 접어줍니다. 튀어나오면 안 돼요. 반대쪽도 대칭되게 접어줍니다. 자, 이렇게 접으면 점점 더 두꺼워질 거예요. 제가 얘기했어요. 자, 그 다음에 이 꼭지점이 이 가운데에 닿도록 잘 대고 접으셔도 돼요. 접어줍니다. 반대쪽도 대칭되게 다시 한번 접어줄 거예요. 아주 날카로운 투창을 접을 거니까 꾹꾹 눌러주셔야 돼요. 여기서 다시 한번 접어줄 겁니다. 그 다음에 반대쪽도 대칭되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게 진짜 주의할 점인데요. 여기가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찢어지면 안 되거든요. 이렇게 찢어지면 안 돼서 아주 미세하게 여기를 찢어줘야 돼요. 찢어주는 게 아니라 안 찢어지게 뾰족하게 해줘야 돼요. 반대쪽 대칭되게 접어주세요. 근데 원래 살짝 찢어줘도 돼요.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해줄 겁니다. 그 다음에 이거를 이 뾰족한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는 구멍이 있을 거예요. 거기에 맞게 안에 쏙 들어가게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대칭되게 다시 한번 접어줍니다. 다시 이렇게 접다가 여기 안에 들어가는 부분을 쏙 넣어주세요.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게, 저도 여기가 이렇게 계단 접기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접으면 잘 안 날아가요. 그래서 이렇게 좀 펼쳐줘야 돼요. 아주 잘요. 그 다음에 계단 접기가 안 되는지 잘 보면서 접어주셔야 됩니다.
아, 됐다. 이때도 잘 대칭됐는지 다 봐줘야 됩니다. 대칭이 안 됐으면 처음부터 다시 접는 걸 추천드릴게요. 여기 날개폭이 잘 맞아야 돼요. 그래야지 잘 날아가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이게 제일 힘들거든요. 반을 접었다가 이 날개는 엄청 두껍기 때문에 에? 이게 왜 이러지? 아니에요. 이렇게 돼도 상관없어요. 자, 이거를 반을 접었다가 이거를 날개를 이렇게, 이거 엄청나게 두꺼워요. 이걸 엄청나게 잘 접어야 되는데 이렇게 다 완전 뾰족하게는 접을 수 없잖아요. 한 요 정도만 접고 반대쪽도 대칭되게 접어줍니다. 이거 좀 대칭되게 접어야 되는데 이게 잘 대칭이 잘 돼야 돼요. 이게. 자, 이렇게 하면 완성되었는데 이제 밖에 가서 또 날리는 방법을 또 배워봐야죠. 근데 사실 이렇게 접혔을 경우에 이거를 이렇게 테이핑을 해주던가 아니면은 이렇게 테이프 없으신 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. 이걸 좀 돌려줘야 돼요. 돌려. 아니, 돌려준 게 아니라 여기를 좀 눌러주면은 좀 그게 좀 사라졌죠? 어느 정도? 어느 정도는 사라졌을 거예요. 일단 날리러 가보죠.
저 비행기가 잘 안 접혀가지고 핑크색으로 새로 접었어요. 자, 일단 한번 날려볼게요. 이 비행기는 안 뛰어와도 잘 날아가요. 제가 안 뛰고 날려볼게요. 아빠, 내가 신발을 벗고 한번 날려볼게요.